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KT 소액결제 무단 발생 사건 뉴스 보셨나요? 오늘은 이런 걱정 없이 안전하게 폰을 쓸 수 있는 방법, 소액결제 없는 선불폰 개통 방법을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나도 모르는 새 요금 폭탄 맞으면 어떡하지? 통신비 좀 줄여보고 싶은데 이런 고민 오늘 싹 해결해드리려 딱 5분 집중. 선불폰이 답입니다. 자, 이제 소액결제 걱정 없이 계획적으로 통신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선불폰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? 소액결제 없는 선불폰 어떻게 개통할까? 선불폰이 뭐냐고요? 미리 요금을 충전해서 사용하는 폰이에요. 교통카드처럼 충전된 만큼만 사용할 수 있죠. 소액결제 걱정을 원천 봉쇄. 개통 방법은 두 가지. 첫째, 온라인 개통. 집에서 편하게 5분 만에 끝낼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. 둘째, 오프라인 개통. 직접 대리점에 방문해서 상담받고 개통하는 방법. 꼼꼼하게 설명 듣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. 온라인이 훨씬 빠르고 간편하다는 건 안 비밀. 가장 중요한 건 개통할 때 소액결제 완전 차단을 꼭 신청해야 한다는 거. 그래야 마음 놓고 폰을 쓸 수 있겠죠. 이 선불폰 소액결제 진짜 하나도 안 될까? 원칙적으로는 안 돼요. 알뜰폰 선불 요금제는 대부분 소액결제가 막혀있거든요. 하지만 예외는 있는 법. 통신사 직영 선불 요금제 KT, LG, U, SKT를 사용하는 경우 개통 후 한 달 정도 사용 충전 이력이 쌓이면 아주 제한적으로 소액결제가 가능할 수도 있어요. 금액도 월 3만원에서 5만원 정도로 아주 적고 일부 콘텐츠 결제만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절대 주의! 비인가 앱을 이용해서 몰래 소액결제하는 건 불법. 괜히 잘못된 길로 빠지지 마시고 안전하게 선불폰을 사용하는 게 최고예요. 결론, 소액결제 걱정 없는 선불폰 이제 시작하세요. 자, 오늘 소액결제 없는 선불폰 개통 방법 확실하게 알아봤죠? 이제 더 이상 요금 폭탄 걱정 마시고 계획적인 통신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. 안녕.